종일 찬바람이 계속되는 가운데 설 당일인 내일은 추위가 주춤하지만 전국에 눈비가 내립니다. 하지만 이런 악천후에도 겨울 축제 현장엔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기상캐스터가 나가 있습니다. 고은재 캐스터.
네, 인제 빙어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날씨가 추운데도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높게 오를 시간이지만 이곳 인제에서는 여전히 사람들이 북적이고 있는데요. 네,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북적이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얼음 구멍이 14,000개가 뚫려 있다고 하는데요. 구멍마다 이렇게 가벼운 낚싯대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낚시에 열중하는 모습에 굉장히 흐뭇한 미소가 절로 나오는데요. 추울수록 그 묘미가 더해지는 겨울 축제에서 가족들과 함께 특별한 명절을 즐겨보셔도 좋겠습니다. 올해로 23회를 맞은 인제 빙어축제는 코로나19로 한동안 축소 운영되다 어제 3년 만에 정상적으로 개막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빙어축제의 꽃, 얼음낚시는 물론 눈썰매와 얼음썰개도 즐길 수 있고요. 얼음 조각으로 인제군의 옛 모습을 재현한 스노빌리지, 그리고 반려견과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반려견 놀이터까지 마련돼 있습니다. 인제 빙어축제는 오는 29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연휴 첫날인 오늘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설날인 내일은 추위는 잠시 주춤하겠지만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수도권과 영서지방에는 눈이, 호남과 경남, 제주도에는 비와 눈이 섞여 내리겠는데요. 양은 많지 않지만 이면도로나 산간도로는 도로 살얼음이 우려되는 만큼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높겠지만 설이 지나면 다시 한파가 찾아옵니다. 월요일 오후부터 찬바람이 내려오면서 연휴 마지막 날인 화요일은 올겨울 최강 한파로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17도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 호남과 제주도에는 또 한 차례 폭설이 올 전망입니다. 올해 설 연휴에는 내내 날씨 변덕이 많아서 불편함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특히 유의하셔야겠고요. 섬지역 귀성객들은 운항정보를 수시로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또 무엇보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원 인제에서 YTN 고은재입니다.